내 이름은 수달. 안녕하세요, 수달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쿠키요미라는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됐다. 일단 저는 엉뚱하게가 좋겠어요. 이곳은 마음대로 망가져도 좋은 공간. 당신이 망가진다고 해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. 망가져도 전 절대 딴지 걸지 않는 꿈의 공간. 마음먹은 대로 즐기세요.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는 거죠. 마음껏 망가지래. 진짜. 제일 장. 일단 뭐, 오, 오. <laughs> 제이 장. 주문하실래요? 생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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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맥. 아, 다들 생맥을 시키니까 나는 콜라를 먹어야지. 카시스 오렌지. <laughs> 내 도시락 데우는 중. 오, 오, 아, 아, 또, 아, 아, 안 돼! 안 돼! 막으려다가 했는데. 어, 뭐요? 뭐 하시나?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며. 엉뚱하게 하며. 아, 뭐야. 아, 진짜. 아, 길 막아. 나 혼자 날아갈래. 아, 슈퍼. <laughs> 찢었어. 어디서 나를 가르치려고 그래. 여기 조금 춥지 않아? 오케이. 음, 여기 조금 추우니까. <laughs> 여기 좀 많이 추운 것 같아. 그치? <laughs> 여기 좀 많이 추운 것 같아. <laughs> 아, 여기 불편하네. 여기다 해줘야지. <laughs> 뭐 하시냐니? 인 줄 알고. 오늘은 여친과 데이트다. 오늘은 데이트 날이니까 로봇 애니메이션 보자. <laughs> 뭐? 내 자리인데, 내 자리인데, 어떨 땐 구리. 내 자리인데, 내 자리인데, 앉으라고. 아휴, 정말. 내 거. 아, 일단 이렇게 하는 건 정말 비효율적이에요. 저 왜냐면 이걸 봐주세요. 보세요. 아, 아, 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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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무것도 선택 안 했어. 음. 십일 장. 왜 이름이 너죠? <laughs> 머리 벗겨지셨네요? 아, 여친. 자기야, 우리 자기 친구들 보러 가자. <laughs> 자기 친구들 보러 가자. 여친 왜 이렇게 많이 시작해? 자기야, 우리 있잖아. 내 전 여친과는 그 동족을 보러 갔는데, 이번엔 원수를 보자. 대체 이게 뭔데? 놀라운 기공술. 써봐. 오! 뭘 봐. <laughs> 옆 사람이랑 눈 마주치고 있어. 저기 저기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기 저기 지금 유에프오가 돌, 돌아다니고 있는데요. 멈춰!
멈춰!
그렇지. 그렇지, 잘했어.
네, 그랬고요. 나 왜 잡혀왔어? 나, <laughs> 나, 나 멈췄는데? 노라면 손 내려라. 네. 지구를 멸망시키지 않으려면 분위기 파악해. 오케이. 아니요. <laughs> 지구를 멸망시키고 싶지 않아? 예, 네. 어, <laughs> 모르겠는데요? 그저께, 내일, 모레, 그저께? 예. 어쨌든, 예. 너는 말랐느냐? <laughs> 예. 저는 말랐습니다. 여기서 뭔가를 봤느냐? 아니요. 비밀은 지킬 수 있나? 아니요. 못 지키는데요? 가려운 곳은 있나? 네, 긁게 해주세요. 네가 지구를... 아니요, 싫은데. 심심해. 오랜만에 막장이라도 보여볼까? 당연히 히어로 없, 없는 곳으로 가야지. 빨강. 뭐 이 자식아. 그래. 뭐 하시냐니. 내가 얼마나 잘했는데. 응? 일단 지금 배려심 봐. 바보형 캐릭터급? 너무한 거 아니야? 어? 와, 진짜 너무했다. 바보, 내가 바보라는 거지? 진짜. 자, 제 이름은 수달이었고요. 오늘은 이렇게 쿠키요미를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